1년에 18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해드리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강서구 등촌동에 나온 로켓입니다. 오늘의 현장, 와, 정말 말이 안 되는 분양가, 등촌동 최저가 현장이거든요. 주변에 요거보다 작은 3룸 시세가 6억 선으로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오늘의 집 4억대입니다.
말이 돼요? <laughs>
그런데 심지어 증미역 250m에 등촌역 500m인 초역세권 현장이에요. 실내 바로 보러 가실게요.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저렴한데 실평수 22평에 넓은 3룸입니다. 중문이 없기 때문에 개방감이 좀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이 여기 들어와 보시면 옆쪽에 총 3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바로 주방과 거실이 있거든요. 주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방인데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기본적으로 기역자 구조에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거기에 냉장고 옵션이고요. 하츠 후드와 하츠 3구 전기레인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주방창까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은 이쪽으로 뭐 4인용 식탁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에 이렇게 거실과 주방 분리형 구조인데요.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 폭이 3.5m가 넘고요. 여기 소파의 길이도 3.5m 가까이 되기 때문에 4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시고요. 거실 공간이 넓게 잘 빠졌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예정이고요. 공기순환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트월을 보시면은 깔끔하게 그레이 컬러 타일로 잘 마감해 놨습니다. 옆쪽에 3번 방 보여드릴게요. 3번 방 사이즈는 2.5에 2.5m 거의 정사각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천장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시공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다용도실이 사이즈가 괜찮거든요. 다용도실인데요. 일단 워시타워 옵션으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앞쪽에 빨래 말리실 공간 충분히 있습니다. 3번 방 보셨고요. 옆쪽에 2번 방 보여드릴게요. 2번 방 사이즈는 2.65m에 2.3m 나오거든요. 이 정도라면은 성인 자녀분이 사용하셔도 괜찮은 사이즈고요. 천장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시공될 예정이에요.
에어컨 그럼 다 들어가는 거네요.
그렇죠. 모든 방에 다 들어갑니다. 이쪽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인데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그레이 컬러의 색감을 사용하셔서 관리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 환기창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워터건까지 있으니까 관리하시기 너무 좋습니다. 메인 욕실 보셨고요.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사이즈가 3.5m에 3.2m 나오거든요.
넓네요.
네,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 이쪽으로 놓으신다고 하시면은 열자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시공될 거예요. 옆쪽에 부부욕실 보여드릴게요. 부부욕실이 이렇게 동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미닫이문으로 나와 있고요. 부부욕실이 굉장히 사이즈가 넓거든요.
오, 안쪽으로 이렇게 좀 깊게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변기짜리 따로 분리를 해놨습니다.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현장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황금 라인인 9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증미역까지 250m고요. 등촌역까지 500m이기 때문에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도 너무 편리하신 게 올림픽대로 진입까지 3분이면 충분합니다. 초중고도 주변에 다 몰려있기 때문에 학세권이고요. 분양가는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변에 3룸 기준으로 다 6억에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의 집은 4억대이기 때문에 주변에 비해서 월등하게 저렴한 분양가예요. 그런데 그 6억대에 형성되어 있는 매물들보다도 이 집이 전용 평수도 더 크고 대지 지분도 훨씬 더 많습니다. 등촌동 꿀매물 마음에 드셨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진정성으로 다가가는 로켓이었습니다.
진정성으로 다가가는 로켓 부자.